무너진 일상을 되찾는 시간. 1. 브루잉 효과. 생각을 멈추면 감각이 살아난다. 하루를 보내는 동안 우리는 뜻하지 않게 기분 나쁜 말을 듣거나 신경 쓰이는 일이 생기는 등 안 좋은 상황에 놓일 때가 많다. 그러고 나면 집에 돌아와 자기 직전까지 그 생각들을 계속해서 곱씹으며 다시 화가 치밀기도 하고 그때 제대로 대처하지 못한 자신을 자책하기도 한다. 예일대 수전 혹스마 교수에 따르면 우울하거나 일이 잘 풀리지 않을 때 계속해서 그 일을 떠올리는 게 오히려 상황을 해롭게 한다고 한다. 그는 한 실험에서 우울증이 있는 대학생을 두 그룹으로 나누어 한 그룹은 8분 동안 스스로에 대해 생각하게 하고 한 그룹은 하늘을 보며 구름을 연생하게 했다. 그 결과 자신에 대해 생각을 집중했던 학생들은 우울한 기분을 더 많이 느끼게 된 반면 다른 그룹의 학생들은 기분이 훨씬 나아졌다고 보고했다. 이와 마찬가지로 브루잉 효과라는 것이 있다. 해결해야 할 문제가 있을 때 그 문제에 계속해서 파고드는 것보다 오히려 생각을 멈출 때 결정적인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심리적 현상을 말한다. 혹시 오늘 하루 기분을 상하게 하는 일이 있었다면 잠시 생각의 회로를 끊어보자. 생각을 멈추고 밤하늘을 올려다보거나 편안한 소파에 앉아 10분간 음악을 듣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이렇게 잠시 생각을 멈추는 것만으로 부정적인 감정에서 벗어나 평정심을 되찾을 수 있으며 새로운 내일을 맞이할 수 있다. 둘째, 기분 좋은 변화를 만드는 원동력, 보상회로. 매일 30분씩 달리기 해야지. 하루에 10분씩 책을 읽어야지. 우리는 아주 사소한 생활 속 목표부터 때로는 큰 결심이 필요한 목표까지 목표를 세우고 구체적인 행동 계획을 세운다. 그러나 행동을 지속시키는 것이 어려워 얼마 못 가 계획은 늘 흐지부지되고 이루려던 목표는 잠정 연기 상태가 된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나는 왜 이렇게 의지가 약할까 하며 스스로를 자책한다. 심리학자 웬디 우드는 행동이 습관이 되기까지는 누구나 시간이 필요하므로 그 전까지는 스스로에게 행동에 대한 적절한 보상을 해주는 것이 필요하다고 말한다.
즉, 의지의 문제가 아니라 행동을 강화시키는 방법을 몰랐던 것뿐이다. 행동에 대한 보상은 도파민을 분비시켜 뇌의 보상 회로를 자극해 그 행동이 즐겁다고 느끼게 한다. 즐거움을 느끼게 되면 그 행동을 지속할 수 있고 마침내 습관으로 자리 잡게 되는 것이다. 가령 매일 30분 달리기를 해야겠다라는 목표를 세웠다면 30분 달리기를 성공한 날에는 자신이 좋아하는 맛있는 음식을 마음껏 먹는다거나 3일 연속 달리기를 했다면 나를 위한 작은 선물을 사주는 등의 보상을 하는 것이다. 이제 나를 즐겁게 만들어줄 적절한 보상을 통해 좋은 습관을 만들고 이루고자 하는 목표를 달성해보자. 셋째, 감사하는 뇌, 삶의 활력과 만족도를 높이는 법. 일이 뜻대로 되지 않아 화가 날 때, 우울한 기분에 삶이 무기력해질 때, 일단 생각을 멈추고 감사한 일 세 가지를 떠올려 보자. 감사하는 마음을 느끼는 순간 실제로 머리가 맑아지고 행복을 느끼게 해준다는 연구가 있다. 마이애미대 심리학과 마이클 맥글로우 교수에 따르면 감사하는 마음을 느끼는 순간 뇌 좌측 전전 두피질이 활성화되어 스트레스가 완화되고 행복감을 느끼게 된다고 한다. 심리학자 로버트 에먼스 교수 또한 한 실험에서 한 그룹에는 감사일기를 주기적으로 쓰게 하고 한 그룹에게는 자유롭게 쓰고 싶은 것을 쓰게 했다. 한 달 뒤 감사일기를 쓴 그룹의 행복지수가 높아진 것은 물론 일이나 운동 등에서도 더 좋은 성과를 보였다. 감사일기를 쓰는 행동이 뇌를 자극해 긍정적인 감정을 활성화시킨 것이다. 대단한 일이 아니어도 좋다. 기분 좋게 아침 인사를 건넨 회사 동료, 기분을 상쾌하게 해준 오늘의 날씨, 오랜만에 안부 문자를 보낸 친구 등 무심코 지나칠 수 있을 작은 일이라도 감사의 마음을 느껴보자. 긍정적인 기운, 삶의 활력이 생기는 효과를 맛보게 될 것이다. 넷째, 나는 날마다 더 좋아지고 있다. 긍정적인 자기암시가 과연 진짜 효과가 있을까? 이에 대해 플로리다 주립대 심리학과 로이 바우마이스터 교수는 자기암시는 뇌의 학습 탄력성인 가소성을 높이는 효과가 있다라고 신경과학 동향에 발표한 바가 있다.
그에 따르면 의지는 타고난 것이 아니라 훈련을 통해 만들어지는 것이며 자기암시를 반복한 사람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습관이나 목표에 대해 더 강한 의지를 보인다고 한다. 습관을 고치고 싶을 때 혹은 원하는 삶의 목표가 있을 때 지속적인 자기암시는 그 의지를 강화시켜주는 좋은 수단이 된다는 것이다. 또한 자기암시의 대가인 프랑스 심리치료사 에밀 쿠에에 따르면 나는 날마다 모든 면에서 조금씩 더 좋아지고 있다 라고 매일매일 말하면 실제 몸과 마음의 고통이 줄어든다고 한다. 그는 의식보다 무의식의 힘이 강하며 생각보다 상상의 힘이 강하기 때문에 자기암시가 실제 효과로 나타나는 것이라고 한다. 오늘부터 매일 저녁 1분씩 나는 날마다 더 좋아질 거야. 내일은 좋은 하루가 될 거야. 와 같이 긍정적인 자기암시를 해보자. 예상치 못한 상상의 힘이 곧 놀라운 긍정의 변화를 경험하게 해줄 것이다. 변화는 지금부터 시작이다. 다섯 번째, 편안한 수면을 위한 body scan 가이드. Body scan은 발끝에서 머리까지 주의를 집중해 몸의 감각을 느끼고 알아차리는 방법이다. 특히 자기 전 침대에 누워 body scan을 하면 몸과 마음이 이완되고 긴장감에서 벗어나 정서적인 안정감을 느끼게 해주어 숙면을 취하게 하는 효과적인 방법이다. Body scan 가이드 1. 몸의 긴장을 풀고 편안히 눕는다. 양팔은 몸 옆으로 힘을 빼고 자연스럽게 둔다. 2. 호흡은 천천히 들이마시고 내뱉으며 온몸의 긴장을 푼다. 3. 발끝의 감각을 느껴본다. 발끝에서 발목, 종아리, 엉덩이로 올라가며 감각을 느끼고 내 몸과 바닥이 닿아 있는 느낌을 느껴본다. 4. 윗배와 아랫배, 가슴, 어깨의 감각을 느껴본다. 5. 얼굴의 모든 근육에 힘을 풀고 눈, 코, 입, 턱에서 목까지 감각을 집중해서 느껴본다.
이와 같은 방법은 아주 간단하다. 단계별로 30초 정도씩 집중해 감각을 느낀 뒤 다음 단계로 넘어가면 된다. 모든 일과를 마친 뒤 침대에 누워 바디 스캔을 해보자. 개운한 아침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 여섯 번째, 오늘 결심했던 일 체크해보기. 모든 행동의 시작은 결단이다. 결정하고 행동하고 성과를 내면서 오늘이라는 하루가 흘러 내일이라는 미래가 만들어진다. 아무리 좋은 결단이라도 행동으로 옮기지 않으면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은 것과 같다. 매일 저녁 하루를 돌아보며 오늘 하루 어떤 결단을 내렸는지 되돌아보는 습관을 들이면 결단했지만 행동으로 옮기지 못하는 사태를 막을 수 있다. 오늘의 결단을 되돌아보는 방법은 매우 간단하다. 우선 자신이 오늘 하루 동안 결정했던 일을 떠올린다. 마음속으로 생각하는 방법도 좋지만 처음에는 빠뜨리는 경우도 있으므로 종이에 쓰는 방법이 좋다. 작성한 후 각각 실제 행동으로 옮겼는지 확인한다. 만약 달성하지 못했다면 그 이유를 찾는다. 이유를 찾아낸다면 다음에 똑같은 결단을 했을 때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할지 생각한다. 결과는 행동으로 만들어진다. 일상의 결정을 행동으로 옮기는 일은 매우 중요하다. 결단은 했지만 성과를 내지 못하는 사람은 결과와 행동의 관계를 재검토하여 결과의 질을 조절해야 한다. 밤을 지배하는 사람이 아침을 지배할 수 있고 아침을 지배하는 사람이 인생을 지배합니다. 오늘 저녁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내일 아침이 달라지고 내일 아침을 어떻게 맞이하느냐에 따라 내일의 하루가 달라집니다. 저녁 시간 활용법을 충분히 활용함으로써 반짝반짝 빛나는 아침을 맞이하고 충실한 하루를 손에 얻길 바랍니다. 나아가 후회 없는 멋진 인생을 살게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